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볶지 않는 미역국을 만들겠습니다. 마른 미역 오 그램은 찬물에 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. 소고기 양지 이백 그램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국거리용 소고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물에 불린 미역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냄비에 고기, 물 칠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센 불로 끓이시면 됩니다. 끓어오르면 거품은 걷어주세요. 거품을 걷어야 깔끔하고 맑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거품을 제거한 뒤 미역을 넣고 끓여주세요. 약불에서 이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간장 한 숟가락, 소금 조금, 다진 마늘 반 숟가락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